안녕하세요. 숙자언니예요. 기린초들이 완전 춤을 추고 있습니다. 딱딱한 밭흙에서 이렇게도 잘 자라고 있어요. 주택이나 시골에 사시는 분들은 가능하겠지요? 돌판 화분들이 엄청 크거든요. 비가 와도 빗물이 고여있을 틈이 없습니다. 완전 빽빽하여서 장마가 져도 무르지 않을 거예요. 비 오는 날 또 잠깐 햇빛이 나면 금방 마르기도 하거든요. 셋째 언니네 바위솔 보면서 저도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. 주택이나 시골에 살고 싶네요. 여러분들이 비 오면 무를까봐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올렸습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아주 짱짱하게 잘 크고 있거든요. 비가 많이 와도 무르지 않을 거예요. 여러분도 믿고 한번 키워보세요. 고맙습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